이야.
파이팅이요.
와, 7대5.
이야.
예,
오, 역시.
오케이.
good.
아따.
오, 예.
예.
화이팅!
아따.
화이팅, 화이팅!
네.
7대5, 이 맛이지.
나이스.
누가 하나 넘어오겠지 하고 있을 거라고, 지금 저 사람들.
<laughs>
<laughs>
넘어오래요. <laughs>
뭐, 어떻게 알아서요? 어떻게 하셨어요?
핑키님이 메시지 보냈어요.
어,
누구 넘어가야 돼요?
제가 갈까요?
제가 누구시죠?
우와, 벌써,
스마타님이신가?
해피입니다, 해리.
아니요?
아, 해피님.
네. 넘어와서 6대6 맞추고
핑키의 영혼의 단짝.
여기다가 수류탄 하나 뿌리고.
옥상의 핑키.
손님, 구름다리 2층.
아, 구름다리.
조용해졌다, 갑자기.
에이, 화이팅, 화이팅.
발걸음 시끄럽게 해주세요.
아, 너무 제가 하찮아가지고.
보인다.
시끄러운 거 좋아.
<laughs> 화이팅.
옥상에도 있어요, 옥상에도.
옥상 김핑키, 나쁜 김핑키.
옥상.
와, 6대6인데 이렇게 총소리 안 난다고? 실화인가?
와, 2층, 2층 적배.
어씨, 안 보이는데 이 사람들 다
아이고, 아이고.
어, 와, 건수님 2층 들어왔어요.
옥상?
옥상에서 내려왔어요. 구름다리 있는 쪽으로 2층.
옥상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와, 뺏겼네.
하나 죽어, 뭐. 핑키 자살.
오, 조스로보이.
오, 또 있다. 아, 이쪽으로 오나 보네.
구름다리.
아, 쏘지 마. 누가 날 쐈는데.
오, 총 들렸다. 아, 총 들렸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로니님.
안녕하세요.
저격하시네요.
저 처음
이분이 저격하시네요.
조스.
들어봤어요.
우리 팀이네, 조스.
되게 어렵다.
소화겸 잠시 왔습니다. 아프지 마요.
이걸로 어떻게 죽여요?
옥상에 하나 올라갔고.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올라갔어요.
옥상 올라가요.
나이스.
미다운.
포인트 가겠습니다.
네.
클모가 있네.
와.
에헤이. 에요.
나이스.
오, 그러니까 오늘은 굉장히 조용하네요.
아이고, 우승이.
벌꿀님이 시끄럽게 해주세요. 저는 우드피커입니다.
어, <laughs>
오늘 조용해요?
그러게요.
사람들이 브리핑을 안 해, 지금. 총도 안 쏘고. 칼빵만 하기로 했나봐. 말을 안 해.
님 잡았어요.
노래할까요?
노래. 조스 주제가 틀어주세요, 조스 주제가.
내가 조스로 보이다. 아니, 내가 조스로 보이다.
하나 온다, 하나 온다. 뭐야, 뒤로 왔다, 뒤로 왔다. 건수 뒤로 왔어. 뒤치기, 뒤치기.
관리님 끊었어요?
오호?
아. 2% 남았어, 2%?
열매가 엄청 크다.
2%? 안 돼, 벌꿀님.
건수님.
제가 먹어요. 제가 먹었어요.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호, 나이스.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 아이고, 왜 안 해, 마로니.
포인트, 포인트.
아이고.
죽었으면 아이고 해야지.
<laughs>
아, 죽었다. 아, 장애프님 계세요?
중립파중, 중립파중.
헤이!
여러분, 중립파중입니다.
가보자고요. 아, 조용히 해.
가보자고요. 뺏겼어요.
열심히
아쉽게 됐어요.
네.
하지만 죽였쥬?
지고 있네?
2층, 2층, OP 2층. 1층에도 하나 있어. 1층에도 하나 있고, 2층에도 하나 있고, 2층 달리. 2층 달리고, 저 반대쪽 입구 쪽에 하나 있고. 달리 컷.
아, 뒤에서? 어디서 들었지? 응? 아, 저 반대편에서 들었구나.
우드피커 바보.
응.
옥상.
우드피커 와이프 몰래 해가지고 지금 말을 못하는구나.
아.
야구르지롱.
오.
바보, 바보, 바보.
해리.
제가 바보.
해리 변전소. 해리 변전소.
3층, 3층 내려와야 돼, 그래. 나이스 샷.
뭐야, 이거? 깜짝, 깜돌.
아, 해리. 해리 변전소 계속 있어요.
해리 반대쪽 계속 있어요?
네, 계속 있어요.
안 돼. <laughs> 안 해, 안 해.
아이고.
80.
뺏긴다, 이거 뺏긴다, 뺏긴다. 어떡해. 여러분, 여러분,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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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
아, 809.
예.
이거 조스 때문에 이기는 거 아니에요? 조스님이 이겨주셔야죠, 이거.
팀 바꿀까요?
아이고.
아, 해리님 오른쪽이요?
조스,
아이고.
아니, 어딨어?
그렇구나.
팀 바꿔요? 아니, 계속 해도 돼요?
아니, 그러지 마.
왜요?
계속 해야지.
왜 바꿔요?
계속 해야지 우리가 이기지.
맞아. 그지, 그지.
아, 그래요? 우리가 먹었어요?
응?
2층에 누구야? 수 구름다리, 수 구름다리. 어이가 없네, 건스.
<laughs>
난 저 어이가 없다 그랬어. 장전도 안 돼 있다고.
아이고.
수 구름다리, 수 구름다리.
아,
핑키 어디, 핑키 어디.
슈퍼 중립파 들어왔고요.
다리 컷, 다리 컷, 다리 컷. 중립파에 다 뺏겼어, 다 뺏겼어.
가요, 가요. 아이고.
잘 왔어요. 먼 길 왔어요.
엄청 멀리.
구름다리.
어디 안 보이던데. 구름다리 양쪽에 있다. 건스가 왼쪽에 있고.
나이스 건스.
어디서 쏘는 거야? 아이고, 옥상에 있네요.
구름다리, 구름다리.
아이고.
해피님.
옥상. 핑키야?
네. 아니요, 저기, 해피님.
깜짝이야. 어머, 어머.
아니.
우두님 다 좀 죽여주세요. 아.
아, 우리가 왜 이렇게 밀리지?
구름다리 한 명, 울베 쪽 계단에 2층.
네, 있어요. 아이고.
아니, 왜 해리 안 죽어? 나는 유리 뚫리고 쟤는 유리 안 뚫려.
아이고.
해리 옥상.
옥상, 아, 건수님 여기 있구나.
와, 아,
건수님 2층이요, 거점 2층.
겹쳐 있어가지고 둘 다 죽었어.
구름다리요?
와. 네, 구름다리 건스님.
네.
아,
오, 너무 잘하네, 다들.
또 깜짝이야.
진짜 안 보인다. 아, 해리 옥상.
깜놀, 깜놀. 맘껏 먹으면 되죠.
와. 핑키님.
다 먹어.
오, 어디야? 안 보여. 안 보여. 아, 옥상에서 쏘면 안 보이구나.
아, 씨.
와우. 아,
어떻게 저렇게 멀리서 헤드샷을.
열차 왼쪽 길.
야,
왼쪽 포인트 벌써 들어갔어요.
못 잡았어. 달리님 나이스.
와.
어깨를 조지고 왔더니 칼들기 힘들어가지고.
네, 맞아요.
피지컬로 해야 되는구나.
지금부터 역전하면 되지 뭐, 조스.
오른쪽도 사운드?
이 조스님이 다 이겨주시는 그런 큰 그림?
어, 왼쪽 컨테이너에
저 아파가지고 제대로 못하는데요.
한 컨?
왼쪽 컨테이너에서 넘어와요. 거점.
2층에 한 명 있어요,
왜
컷이고.
건스님.
환자에게,
포인트 2층.
아이고, 아,
반대쪽 멀리 하나 있어요.
파이팅. 할 수 있어. 우리 다 가보자구.
가보자고요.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나 자꾸 손이 사라지는 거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되지?
제가 첨병 역할을 하겠습니다.
저는 가서 먹어보고
왼쪽 컨테이너 적쪽이요.
깔짝.
적쪽, 왼쪽. 왼쪽 컨테이너.
예, 확인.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그럼 먹을게요.
네. 뭐 있어, 뭐 있어.
옵니다, 저기. 왼쪽 돌았어요, 크게.
오지 말라고 해주세요. 오지.
어이구.
아씨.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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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반샷 났네, 씨. 아, 쌌는데.
샷.
우드님 말씀하시네.
뭐야. 이거,
스미마생.
아씨, 건스, 씨.
오른쪽에서 한 명 가요.
아, 수비와, 수비와.
칼로 와? 건방진.
크게 돌았어요, 또.
아, 저쪽이, 아, 울베 쪽이었네. 울베 쪽에 건수님.
아, 거스님 트레이드.
와, 나이스.
나이스.
야호.
Nice, nice.
오, 이거.
아이고, 스님. 90%인데, 아,
아, 안 돼. 그러지 마.
안 돼!
거점에 둘, 거점에 둘. 나이스.
아, 다운. 하나 더 있어요?
가자, 몸빵하자.
어, 총알 안 보여.
오, 와, 못 잡았어. 아, 핑키님 못 잡았네요.
어딨어요?
아이고.
야.
거점
나이스, 나이스.
옥상 올라간다.
연막탄 안에,
크레모아 두 개나 있네요.
크레머 두 개요? 예.
나쁜 사람들이네. 그럼 못된 짓을.
<laughs> 크레모아 조심.
잔인한 사람들.
아씨, 눈에 다래끼 나가갖고 아예 안 보이네. 미치겠네.
아니, 눈에 다래끼 나가지고 잘 쏴주시면 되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존막했네.
<laughs>
우와.
우드님 근데 말하네.
앞에 정면. 냠!
키기, 키기.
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명 더 있었어. 나온다!
괜찮아.
안 나온다. 나올랑 말랑, 나올랑 말랑. 두 명?
빼꼼, 빼꼼? 빼꼼, 빼꼼? 이제 우리가 봐줄 만큼 봐줬으니까 이제 이기면 되지.
먹고 있는데 왜?
장이프 컷 컷! 오, 한님 나이스.
형님, 자꾸.
오케이. It's good.
아니, 소화할 겸 살살 하러 왔는데 왜 이렇게 빡게임?
<laughs>
그래도 우리가 한 명 더 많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역전해야겠다. 아, 즐게만 한 다음에.
아, 먹었다.
와.
아, 나이사.
와, 처음 먹었네요, 저희.
흰공 쪽으로 가고 있어요, 벌써 하나.
다음 거 먹죠. 흰공 쪽이에요, 포인트. 갑시다.
네.
해리, 해리, come on. 들어와. 뭐 쪼그려 앉아서 하면 잡을 것 같나.
아이고, 포인트 볼 수 있어요.
네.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아이고, 2층에 있어요. 2층, 저 빨공이 2층 건스님. 보름다리 조심하세요.
네, 보름다리 제가 왔어요?
보름다리 조심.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네, 두 명.
오, 나이스, 나이스.
거점에 한 명 더 있어요?
많지만 잡아냈다.
아이, 뭐, 왜 못 넘어가는 거야,
오, 나이스. 멋있어.
아, 우리 팀이잖아.
구름다리에서.
나이스 샷.
여기 숨어 있었어. 흰공에 숨어 있어요, 핑키.
아,
어디,
달려와요.
1층, 1층.
지금 옆문으로 나갔어요.
나왔어요.
옆문으로.
구름다리, 구름다리.
구름다리를 막아요.
정면에, 정면에. 나이스.
건스님 들어갈 포인트.
들어온다, 포인트. 나이스.
수카, 수카. 들렸나?
어이구.
어디야?
홈파디.
정면에서 온다.
아, 거기 홈파.
나이스. 오, 앞에 정면에 두 명 와요. 옵니다, 옵니다.
지켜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키자. 나이스.
우와.
와.
와, 안 죽어.
누가 전쟁 가서 학살한다.
어디야? 여기 소리 났는데?
야, 그러죠?
아, 우리 편이구나. 깜짝. 거점 들어왔어요?
총알 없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가져가, 총알 없지.
거점, 거점, 거점.
달리님 거점이요.
달리님.
좀 중립화 좀. 어디서 먹고 있어, 어디서? 나쁜 사람.
달리님 그 트럭 가운데.
가운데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이제.
나이스.
먹었어.
나이스.
다음 거 가야 되겠다, 다음 거. 구름다리 빨리 먹어야 되겠다, 구름다리.
여기 저거 하나 먹어야 되는데.
깜짝이야, 우리 편이었어.
이번 거만 먹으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이거 전진, 무조건 전진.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아, 옥상, 옥상, 옥상. 옥상 장입부, 옥상 장입부.
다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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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나이스.
어이씨.
아니, 앞에서 <laughs>
밀어붙여, 밀어붙여.
크레모 조심해.
교통사고요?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역전 가야 돼, 역전 가야 돼.
나이스.
밀어붙여, 밀어붙여.
그 5명 포인트 다 들어가가지고, 그 빨리 100% 채우는 거 그 전략 해야 되는데.
네.
그 와중에 자살.
<laughs>
아주 thank you.
나이스. 오예.
밀어붙여. 나이스.
여기 안 되죠, 이거?
밀어붙여.
밀어붙여. 나이스.
야, 교전 중.
아,
아, 뚫렸네.
계단 아래. 스님, 나이스.
아,
간다. 밀어붙여.
오른쪽 교수님.
나이스, 우두.
둘이다, 둘. 고결 조심.
역전이 재밌죠?
아, 해리님 들어와, 해리님 장전 중.
12대 9?
폭 조심해요.
네, 20초 먹어야 돼요.
구름다리 밑으로 합니다요.
<laughs>
구름다리 밑으로 한 명.
지금
그래, 밑에요?
없나봐요.
정면 한 명 들어오고요.
없어요. 네, 없어요.
아이고. 정면 왔다.
해리님 왼쪽 2층 올라가는 것 같은데?
우리 편이었어요.
예.
정면 둘.
뺏겼다. 아이고, 아이고, 하나 죽었. 당연히 2층에 있어요, 2층. 2층이랑 계단 아래. 계단 아래.
아, 못 먹었는데.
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태그 뺏겼다. 전방 들어가요, 두 명.
아이고.
1층, 2층.
이제 자리 잡았다.
와.
이거 힘들다. GG.
1층, 1층, 1층.
와우.
이거죠.
어우, 내다.
나이스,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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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Nice, nice, nice.
야호!
안 될 것 같은데.
역전이! 나이스! 아이고.
와, 창밖에 그,
아, 씨.
이거 두 명 들어가면 돼요.
이거죠. 이거 못 먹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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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하나 온다, 하나 온다, 하나. 하나 포인트.
들어갑시다,
폭 던져, 폭
잡았어요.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던져. 폭 던진다, 폭 던진다.
태그 먹고, 태그.
나쁜 사람들 폭 던져. 폭 던지겠어, 저 사람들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Booster on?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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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안 돼!
뭐야. 저격 소리가 나요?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해리.
잡았어요, 술탄.
GG.
저 중립파, 아, 모서리 숨어 있었어.
아, 세 개, 네.
들어가자마자 왼쪽.
와, 세 개. 와, 20초 하나.
아,
아, 아깝다. 아, 역전 아깝다.
밸런스 잘 맞네. 이대로 또 하자.